유년 시절의 일이 기억이 납니다. 일곱, 여덟 살 때쯤 길을 걷다가 넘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어렸을 때는 많이 넘어지기도 하지만 특히 기억이 나는 이유는 그 걷고 있는 길이 자갈밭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주도가 고향이고 더구나 촌동네에 살고 있었고 포장이 안 된 인도와 도로가 많았습니다. 어, 지금 많이 포장되었지만 그 당시에는 어, 많지 않았습니다. 특히 자갈밭이어서 조심하지 않으면 어린아이들은 넘어지기가 십상이었습니다. 넘어져서 울고 있는데 어머니가 오셔서 달래주셨습니다. 제주도 사투리가 항상 투박하게 느껴지지만 그때는 참 정감이 있었습니다. 네, 정감 있죠? 지용아, 왜 울멘? 왜 울고 있니? 괜찮아, 이, 괜찮아. 넘어져서 울지 말고 요망지게 살아야 된다, 이. 어, 용감하게 살아야 한단다. 아무튼 저는 부모님의 보살핌을 받고 자라왔고 민망하지만 지금 이 나이에도 받고 있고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은 부모님이셔서 자녀들에게 많은 보살핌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보살핌에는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해주고 싶은데 해줄 수 없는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다행히도 우리에게는 보살핌을 넘어서는 분이 있습니다. 원하시면 뭐든지 해줄 수 있는, 그래서 한계가 없으신, 그래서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을 넘어서 자연도 다스리시는 위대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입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분입니까? 앞서 설명한, 설명한 것처럼 한계가 없는 분인 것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왜 다스리는 분인지 그 이유가 오늘 마태복음 팔 장 전체에 걸쳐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스리다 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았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온 것은 병을 낫게 하다, 병을 다스리다 라는 문장을 들어봤을 것입니다. 팔 장 삼 절에서는 문둥병을 낫게 하셨고 칠 절에서는 로마 백부장 하인의 병을 고쳐주셨고 십오 절에서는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의사도 병을 낫게 하고 고칠 수 있지만 예수님은 그와는 차원이 다릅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이고 그래서 병을 다스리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의미는 통제하다, 어지러운 일이나 상태를 수습하여 바로잡다. 이 의미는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큰 폭풍이 일어나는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셨습니다. 자연을 통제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자연에 대한 경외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큰 풍랑이 일어나면 뭔가 혼돈의 세력이 오는 것으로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풍랑을 잔잔케 함으로 그 당시 사람들의 잘못된 믿음을 바로 잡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스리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 제목은 다스리는 분입니다. 만약에 다스리는 분 뒤에 물음표가 있다면, 그래서 다스리는 분은 예수님, 이렇게 된다면 설교 말씀은 여기에서 끝나게 됩니다. 이미 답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설교 제목은 다스리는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오늘 말씀의 핵심은 다스리는 분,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응답해야 하는가입니다. 그래서 첫째, 쫓아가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쫓았더니, 그 당시 예수님은 많은 병자를 고쳐주시고 귀신도 내어 쫓으시는 등 많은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무리들이 따라다녔고 제자들도 예수님을 쫓아갈 만한 이유가 충분했습니다. 그러나 배에 오르면서, 배에 오르면서까지 예수님을 쫓아가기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배에 오르기 전에 진정한 제자도에 대해서, 제자가 되는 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제자도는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예수님을 쫓아가는 제자의 삶은 안정된, 안정되고 편안한 거처가 보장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자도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죽은 자들로 저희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쫓으라 하시니라. 그 어떤 것보다도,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보다도 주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배에 오른 제자들은 이렇게 어려운 제자의 길을 각오한 것입니다. 그 어려운 길에 대한 대가를 기꺼이 치르기 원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 제자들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며 예수님께 꾸지람을 듣는 것을 보고 비판하기도 하지만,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는 함부로 제자들을 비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 예수님을 쫓아가는 삶은 어려워 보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도 있고 영생도 있고 평안도 있고 기도 응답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이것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안정된 거처도 추구하면 안 될 것 같고 예수님이 최우선이기에 내가 있는 것을 하나둘씩 포기해야 할 것 같고, 아니 다 포기해야 한다고 하고, 그러나 예수님이 제자도를 말씀하신 것은 충분히 제자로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 나만 바라볼 수 있다면, 조건과 환경을 보지 않고 나만 바라볼 수 있다면, 왜 예수님은 자꾸만 그분을 먼저, 그분만 바라보라고 하실까요? 예수님이 목자고 우리가 양이라면 양에게는 목자가 필요한 것이지 푸른 초장과 물이 먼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에게 목자이신 예수님만 있다면 언제든지 푸른 초장과 물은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을 진정으로 쫓아가다 보면 포기할 것도 생깁니다. 희생할 것도 있습니다. 헌신할 것은 많습니다. 그러나 항상 예수님을 먼저 바라본다면 예수님이 원하시면 이것을 포기하고 희생하고 헌신하기가 쉬워진다는 것입니다. 또한 보상도 있습니다. 돈과 명예에 집착하는 것으로부터의 자유, 즉 세상의 가치에 따라 사는 것에서 자유합니다. 욕심과 욕망으로부터의 자유가 주어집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지금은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 그 주님을 어떻게 쫓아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남는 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전하니 우리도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먼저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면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을 주시는 분이 어떤 분인지 안다면 말씀을 잘 받고 그 말씀 안에 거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나를 다스리는 분이 말씀을 주신다 라고 생각합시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다스리는 분이 말씀을 주신다 라고 생각합시다. 영육간의 질병들을 낫게 하시고 고쳐주시는 분이 말씀을 주신다 라고 생각합시다. 아직도 버리지 못하는 나의 욕심, 나의 욕망을 통제하는 분이 말씀을 주신다 라고 생각합시다.
나를 둘러싼 모든 것을 다스리는 분, 그분이 주시는 말씀을 잘 받고 그 안에 거하며 주님을 쫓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의 반응은 간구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가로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어려운 제자의 길을 각오하고 배에 탄 제자들, 이제 이 각오면 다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찾아옵니다. 타고 있는 배가 큰 풍랑, 아, 큰 풍랑으로 다 잠기게 되었습니다. 점점 바다 밑으로 가라앉고 있습니다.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이 외침은 어떻게 보면 간구보다는 살기 위한 절박한 외침으로 들립니다. 이들은 무엇이 이렇게 두려워서 외치고 있을까요? 겉으로는 큰 풍랑을 보고 두려워서 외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들의 문제는 일단 눈앞에 최악의 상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큰 문제는 자연을 통제하시는 주님과 함께 배에 타고 있음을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주님을 신뢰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그 마음과 믿음의 문제가 더 큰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간절하게 주님께 간구하는 문제는 무엇입니까? 몸이 아플 때는 치료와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에서의 더 나은 삶을 위해 간구합니다. 사업과 일터의 번영, 가정의 평화, 자녀의 축복, 마음의 평안 등 이 모두는 주님께서 기쁨 가운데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거를 간구할 때 주님 우리를 사랑스럽게 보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의 채워짐의 시기와 양에 대해서는 평생 고민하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을 쫓아가는 제자의 삶은 이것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이 간구와 바램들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맞게 채워주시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더 원하시는 것을 간구해야 됩니다. 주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의 중심, 주님에 대한 믿음, 신뢰, 내 마음의 중심이 어떻습니까? 주님을 더 믿고 신뢰하게 하소서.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사 절에 귀신 들린 아들을 예수님께 데려온 아버지의 고백처럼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당장의 회복보다는 나의 믿음 없음을 더 안타까워하고 그것을 간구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간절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스비에스 티비에 심장이 뛴다라는 리얼 다큐 예능, 리얼 다큐 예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연예인들이 소방서에 가서 현역 소방대원들과 같이 근무함, 근무하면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다루는 프로입니다. 소방대원에게는 <clears throat> 소방대원에게 벌어지는 상황은 항상 응급 상황입니다. 신속하게 응급 환자들을 병원으로 이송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날 벌어진 상황은 퇴근 시간과 맞물려, 맞물리면서 도로는 그야말로 주차장이었습니다. 꽉 막힌 도로 위에서 구급대원은 운전자를 향해 비켜달라고 계속해서 소리쳤지만 차량들은 쉽사리 길을 내주지 않았습니다. 이를 지켜보던 박기웅이라는 배우는 답답한 마음에 직접 마이크를 잡았고 좀 비켜주세요. 응급 상황입니다. 라고 소리치며 간절함을 호소했습니다. 박기웅의 간절한 호소에도 차량들은 몇 번의 소리를 듣고서야 그때서야 겨우 길을 내주었습니다. 심지어 한 차량은 길이 난 틈을 이용해 끼어들기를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긴급 상황에서 구급차의 길을 시원하게 터주지 않는 모습은 시청자들의 만감을 교차하게 했습니다. 환자가 빨리 병원에 도착했으면 하는 간절함과 동시에 실종된 시민의식이 매우 부끄러웠던 순간이었습니다. 다친 환자를 빨리 병원으로 이송해야 한다는 간절함. 아무리 간절함이 있어도 주변의 상황이 도와주지 않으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간절함이 처음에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원동력이 되었기 때문에 마이크를 통해 계속 방송하는 듯 계속 간절함을, 간절함이 더해졌기 때문에 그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소방대원의 사명을 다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간절함이 있습니까? 어떤 간절한 기도, 간구가 있습니까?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어려운 상황을 늘 만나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를 늘 만나기 때문에 간절한 기도가 있고 간구가 있는 것입니다. 간구하는 가운데 어려, 어려운 상황을 벗어나게 해달라고, 극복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물론 그 간구도 맞는 것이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간구가 있어야 합니다. 주님, 이 어려운 문제를 이겨낼 때 저의 믿음 없음이 발견된다면 저를 도와주소서, 믿음을 더하여 주소서, 내 마음의 중심이 주님과 더 가까워지게 하소서. 세상살이에 지쳐 문제에 매몰되어 영적으로 둔해진 제가 다시 주님과의 신뢰를 회복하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이러한 간구를 통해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의 반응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기이 여겨 가로되 이 어떤 사람이기에 바람과 파도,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고 하더라. 기이 여겼다는 것은 놀랐다는 것입니다. 큰 풍랑을 말 한마디로 잔잔케 하시는 그 주님의 크신 능력 앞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크게 놀라고 제자들은 어떠한 사람이기에, 즉 위대한, 위대한 분이시다 라고 아주 자연스럽게 순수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우리는 주님에 대해서 어떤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고백 이전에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주님의 십자가 사랑이 강하게 느껴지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래서 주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신앙의 모습은 습관화되고 매너리즘에 빠지는 나의 모습을 보는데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해야 된다 라는 메시지가 많이 들려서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러나 억지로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다만 우리가 할 일은 더 순수하게 반응하고 더 순수하게 고백, 고백하기 위해 습관화된 신앙 방식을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동안 잘 따라왔던 매뉴얼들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예배는 이렇게 드려야 하고, 기도는 이렇게 해야 하고, 봉사는 이렇게 해야 하고, 계속 해왔던 프로그램과 행사도 이어가고, 주위의 교회가 이것을 통해 부흥했다고 따라가지 말고, 다만 복음을 더 잘 경험하기 위해서, 복음을 더 잘 전하기 위해서 이러한 매뉴얼들은 수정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하고 다 고백하지 못하지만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님이 계시니 참 좋습니다. 말씀 안에 거하면 주님을 자, 잘 쫓아가게 되니 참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모두 누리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어려움을 만날 때 단순히 어려움만을 벗어나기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관계가 더 발전되기를, 더 성숙되기를 간구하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능력 앞에 더욱 순수하게 반응하고 순수하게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